또 우리 이제 피터강 회장님께서 또 실시타가 계시고 또 Jesus World 또 센터의 또 총재님으로서 또 여러 가지를 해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성도들이 걱정하는 다 이루어지리라고 믿습니다. 오늘의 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면서 오늘 피터강 회장님의 생일을 축하를
이거부터 축하 노래부터 해야 되는데.
자, 이제 축하를 드리면서 우리 WCL 안에서 예, 제가 WCL 하면 화이팅 한번 하시죠.
예, 알아서 꺼주시면. 네.
예, WCL 화이팅!
화이팅!
생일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감님이 또 이렇게
아, 예, 예.
코리아를 또 이렇게 또 알리시니까
그러면 케이크라도 자르세요.
왜, 뭐, 잘못했습니까?
예, 나도 좀 찍어줘.
아,
아니
손에는 못하게
잘못했어요?
너무 좋아서 그건
하니까.
예, 나도 좀 찍어줘.
아, 이거 청룡무대 아니면 안 되는 겁니다.
제가 찍을게.
<laughs> 아니, 저는 우리 한국을 알리기 여러 사람 알리려고 우리 이렇게 많이 왔다.
예, 이렇게 이게 동영상으로 틀어놨어. 이거 아, 예. 아, 진짜 멋지게 주세요.
그러니까 계속 찍으면 되는 거죠?
이거
괜찮아요.
오, 아니 괜찮아.
괜찮은 거예요? 흔들리고.
이쪽이 저기 뭐 한쪽이 빠져서.
우선 세워놓는 거야.
아니 지금 여기 한쪽이 바닥이 안 저거 해서 괜찮아요. 잡으면. 자, 회장님 건강하시고요.
네.
앞으로 50년만 더 저희를 밀어주세요.
한마디씩.
예. 축복 많이 받으세요.
50년까지.
수명장수하십시오.
아,
50년까지.
이제 이탈 안 하고 그냥 가만히 그냥 모든 게 다 그냥 이루어지겠지.
150세가 정상인데 80년에서 깎아줄 거구만.
하면서 이거 한 잔씩 더 먹자고요.
그죠?
아, 그럼, 예, 예. 조금 먹었죠?
네, 오늘 감사합니다.
자, 케이크 좀
진짜.
예,
잘라봐요.
네, 케이크 좀 자르세요.
감사합니다.
야, 이거 여자분이 자르는 거지.
제가 자르는 거예요?
뭘 누구한테 잘라.
아, 이거 같이 손잡고 잘라야 되는데. 아, 자, 손잡고 자르는 건데. 손 좀 잡으라 그랬더니.
이렇게 피터강 회장 대신이야 내가 이렇게.
그러니까요. 아,
그래.
숫자대로 잘라.
아, 진짜 우리 홍일점, 홍일점.
네.
아, 여러분이 젓가락이 없네, 젓가락을.
여자 혼자이니까 너무 내가.
돌리는 것도 내가 돌리고.
네. 좋습니다.
네, 젓가락을 내가.
내 마음 같아서 그냥 진짜 크게 좀 모셔야 되는데
아유,
그러게
오늘 여건이
어이, 별
말이에요.
또 그래서 참.
말씀을.
내년엔 좀 크게 모시자고요.
네.
예, 그래요. 그럼요.
너무 감사합니다. 야, 여기다 이걸 떠주기까지 해야지.
네, 드세요. 떠주기까지 해야 되는 건가요?
도대체가 참.
여기다 돈
아,
다 가져왔어요.
넣어야지, 이걸.
아니에요.
조그만.
회장님 조금만 드세요. 네, 일단 받아만 놓고 저기 회장님하고 두 분이서 같이 드세요. 자, 으쌰.
떠먹는 게 없죠?
아, 나무 저기.
떠먹는 게 없으니까.
네.
저 과자도 많이 갖고 왔는데.
아유, 그 짧은 시간에 뭐 이렇게 준비를 많이 하셨지?
아이고.
네, 자.